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에 관심 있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무설탕, 무칼로리 식품에 숨겨진 오해와 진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달콤한 맛은 유지하면서 설탕의 칼로리는 피하고 싶은 마음 이해하시죠? 하지만 과연 무설탕 제품이 정말 건강한 선택일까요? 함께 살펴봅시다. 무설탕 제품이란 말 그대로 첨가당이 들어가지 않은 식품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첨가당이라는 단어입니다. 무설탕 제품은 일반적으로 백설탕, 갈색설탕, 꿀, 메이플 시럽 같은 전통적인 감미료를 사용하지 않지만 무설탕이 당분이 전혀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과일 속 자연당이나 우유의 유당 같은 천연 당분은 포함될 수 있으며 대부분의 무설탕 제품은 설탕 대신 인공 감미료나 대체 감미료를 사용합니다. 이 점이 소비자들이 가장 혼란스러워하는 부분입니다. 무설탕이라고 해서 칼로리가 없거나 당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무설탕 식품이 개발된 배경에는 몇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건강상의 이유로는 당뇨병 환자들이 혈당 관리를 위해 설탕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필요성, 설탕의 높은 칼로리로 인한 비만 문제 해결, 그리고 충치 예방이 있습니다. 사회적 추세로는 웰빙과 건강에 대한 관심 증가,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려는 다이어트 문화, 그리고 무설탕이라는 레이블을 건강한 선택으로 인식하게 하는 식품 산업의 마케팅 전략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1950년대부터 인공 감미료가 상용화되기 시작했고 1980년대에 들어서면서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며 무설탕 제품 시장이 본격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우리나라에서도 건강과 웰빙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무설탕, 무칼로리 제품의 인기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 수가 증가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이러한 제품에 대한 수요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무설탕 제품은 거의 모든 식품 카테고리에 존재합니다. 음료류에는 다이어트 탄산음료, 무설탕 커피 시럽, 무설탕 차, 제로 칼로리 에너지 드링크가 있고 과자 및 디저트로는 무설탕 초콜릿, 무설탕 껌, 다이어트 아이스크림, 저당 쿠키와 케이크가 있습니다. 가공식품으로는 무설탕 잼과 스프레드, 저당 시리얼, 무설탕 소스와 드레싱이 있으며 건강기능식품으로는 무설탕 프로틴바, 다이어트 쉐이크, 저당 영양 보충제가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기술 발전으로 맛의 품질도 크게 향상되어 일반 제품과 맛의 차이를 거의 느끼지 못하는 제품들이 많아졌습니다. 무설탕 제품의 제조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설탕을 대체할 감미료의 선택입니다.
인공 감미료로는 설탕보다 200배 달콤하며 거의 칼로리가 없는 다이어트 음료에 흔히 사용되는 아스파탐은 설탕보다 600배 달콤하고 열에 안정적이라 베이킹에도 사용 가능하며 수크랄로스는 가장 오래된 인공 감미료 중 하나로 설탕보다 300에서 500배 달콤한 사카린, 그리고 열에 안정적이고 다른 감미료와 잘 섞이는 특성이 있는 에이스설팜 K가 있습니다. 천연 대체 감미료로는 식물에서 추출한 천연 감미료로 칼로리가 없고 설탕보다 250에서 300배 달콤한 스테비아, 나무 껍질과 과일에서 얻을 수 있는 당알코올로 충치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자일리톨, 당알코올의 일종으로 칼로리가 매우 낮고 혈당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에리스리톨, 그리고 동남아시아 원산의 과일에서 추출한 천연 감미료인 몽크프룻이 있습니다. 제조 과정에서는 이런 감미료들의 특성을 고려해 적절한 배합비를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설탕이 제공하는 텍스처와 볼륨을 대체하기 위해 다양한 첨가물의 식이섬유, 검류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목할 점은 2023년 7월 14일에 아스파탐이 세계보건기구 산하국제암연구소에 의해 가능성 있는 발암물질로 분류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수크랄로스는 단맛이 강하면서도 칼로리가 거의 없어 다이어트나 당뇨 관리에 유용하지만 일부 연구에서는 장 건강, 인슐린 반응, 발암 가능성과 관련된 논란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무설탕 제품에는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모두 존재합니다. 긍정적인 측면으로는 칼로리 감소로 인한 체중 관리에 도움과 당뇨병 환자들에게 달콤한 맛을 즐길 기회를 제공하고 자일리톨 같은 감미료가 오히려 충치 감소 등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점, 그리고 과도한 설탕 섭취로 인한 위험 감소와 혈당 스파이크 방지로 에너지 레벨 안정화가 있습니다. 반면 부정적인 측면으로는 일부 인공 감미료와 당알코올로 인한 소화 불량, 가스, 설사 등의 소화 문제와 장내 미생물 균형 변화, 무설탕이라는 라벨이 과잉 섭취를 정당화하는 심리적 효과와 초달콤한 인공 감미료에 익숙해지면 천연식품의 단맛을 느끼기 어려워지는 단맛 욕구 증가, 그리고 일부 연구에서 제시하는 특정 인공 감미료의 장기적 사용과 건강 문제, 체중 증가, 대사장애 등 사이의 연관성이 있습니다. 다만 대부분의 공인된 기관들은 승인된 양으로 사용할 경우 안전하다고 평가합니다. 전반적으로 인공 감미료의 안전성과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과학자와 건강 전문가들 사이에서 여전히 논쟁의 대상이지만 인공 감미료의 잠재적인 부정적 영향에 대한 우려를 제기하는 연구 결과들을 말씀드리면 장내 미생물 균형을 깨뜨려 염증을 일으키고 췌장의 베타 세포에 직접 작용하여 인슐린 분비를 비정상적으로 촉진시켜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장내 미생물 균형이 깨지는 것은 식이지방의 흡수와 대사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더불어 지질대사에 관여하는 유전자의 발현을 증가시키고 우리의 간에 중성지방을 축적하여 그 결과 지방간을 유발하거나 흔히 나쁜 콜레스테롤로 불리는 저밀도 지단백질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특히 아스파탐의 경우 쥐동물 모델을 이용한 독성 실험에서 고용량에서 만성 신장병 증가, 염증 발생, 새끼의 체중 감소 및 더 작은 몸집, 생존율 감소 등이 보고되었습니다. 이는 아스파탐의 대사로 생긴 페닐알라닌의 과도한 노출 때문이라는데요. 임산부는 아스파탐의 섭취에 주의하셔야 할 근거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일부 동물 실험 연구에서는 암 발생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보고도 있으나 사람에 대한 증거는 아직 확실하지 않다고 합니다. 또한 이와 같은 부정적인 결과를 관찰하지 못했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어 여전히 논쟁의 대상이지만 부정적인 보고가 있는 만큼 인공 감미료 섭취에 유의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까요? 무설탕 제품을 현명하게 선택하고 소비하기 위해서는 먼저 개인 건강 상태를 고려해야 합니다. 당뇨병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대체 감미료를 선택하고 소화 문제가 있다면 당알코올이 많이 함유된 제품 섭취를 제한하며 체중 감량이 목표라면 무설탕 제품이 다른 고칼로리 성분을 포함하고 있지 않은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성분표를 꼼꼼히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설탕이 건강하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으므로 다른 첨가물, 즉 지방, 나트륨 등의 함량을 확인하고 여러 종류의 감미료가 함께 사용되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균형 잡힌 접근도 필요합니다. 무설탕 제품을 완전한 해결책이 아닌 가끔의 대안으로 생각하고 자연식품 과일 등에서 오는 천연 당분을 선호하면 점진적으로 단맛에 대한 기대치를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현명한 선택을 위한 팁으로는 천연 감미료 스테비아 등이 첨가된 제품을 우선 선택하고 완전히 가공된 제품보다 최소한으로 가공된 식품을 선택하며 무설탕 제품에 의존하기보다 전반적인 식단의 질을 개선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무설탕 제품은 만능 해결책이 아닙니다. 올바른 정보를 바탕으로 현명하게 선택할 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무설탕 라벨만 보고 판단하지 말고 전체적인 식품 성분과 자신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세요. 결국 가장 건강한 접근법은 가공식품의 의존도를 줄이고 신선한 자연식품 위주의 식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무설탕 제품은 가끔의 즐거움이나 특정 건강 상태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균형 잡힌 식단과 적절한 양의 섭취가 항상 최우선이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식품 선택이 건강한 삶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